반갑습니다. UN동물의료센터 진료과장 이승원 수의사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희 병원에서 피하수액을 처방받은 보호자님에게 피하수액 주사 과정을 영상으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처방받은 수액과 나비침과 주사기 그리고 알코올 수압을 준비합니다. 주사기에 병원에서 전달받은 일 회 주입량을 채우고 주사할 부위를 알코올 수압으로 소독합니다. 이후 소독한 부위의 피부를 충분히 잡아당겨 늘어난 피부 안에 나비침을 삽입한 후 주사기를 당겨 음압을 확인합니다. 만약 이 과정에서 주사기로 공기가 들어온다면 피부가 관통된 것이니 주사기를 뺀 후 다른 부위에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피가 빨려 들어온다면 바로 주사기를 뺀 후 알코올 수압으로 출혈 부위를 일 분 정도 꾹 눌러 지혈한 후 다른 부위에 같은 과정으로 다시 주사하여 음압이 확인되면 아프지 않도록 천천히 수액을 주입합니다. 이때 통증을 느껴 움직이거나 발버둥 칠 경우 아이가 다칠 수 있으니 끝까지 목을 잘 고정하여 주사하도록 합니다. 주사가 끝날 경우 간식으로 보상하며 주사에 대한 거부감을 줄입니다. 이후 같은 방법으로 처방받은 시일까지 피하 수액을 주사하시면 됩니다. 아주 가끔 피하 수액을 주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사고로 피부가 찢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 경우엔 빠른 봉합이 필요합니다. 저희 병원은 이십사 시간 전문 의료진이 상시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즉각적인 처치가 가능하며 수액 주사 중 발생하는 사고로 내원하실 경우 언제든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만약 피하 수액 주사에 대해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시다면 댓글 또는 아래 번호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언제나 보호자님과 동행하는 UN동물의료센터가 책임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